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우주 멜로디라는 어, 청소년 앙상블 단체입니다. 어, 먼저 제가 먼저 소개를 하면요. 저는 우주 멜로디의 첼로 선생님입니다. 만나서 뵈서 반갑습니다. 어, 저희, 저희 단체를 간략히 소개를 해드리면요. 우주 멜로디는 피아노, 바이올린, 첼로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천십칠 년에 창단 연주를 시작으로 어, 봉사와 인성을 함께 배워 성장하며 환우들을 위한 봉사 연주회 등을 아주 많이 참여를 하고 있고요. 어, 그런 저희 지금 중고등학교 초중고 학생들로 위주로 되어 있는 앙상블 단체입니다. 오늘 제이 회 정기연주회를 시작을 할 텐데요. 어, 제 첫 곡으로 우리 박나래 학생의 드뷔시의 달빛이란 곡으로 어, 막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